네, 2023년 11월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오늘 스바냐 마지막 절을 함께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이제 정말 12월이 코앞에 온 것 같아요. 11월 마무리 잘 하시고 또 12월 올 한 해의 마침표도 잘 찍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열어갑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참 잘 아는 본문이 나오죠. 스바냐 3장 9절에서 20절인데 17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 저는 좀 이제 40대 중반이니까 이 찬양을 알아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이 찬양을 알아서 더 익숙할 수도 있는데 스바냐 말씀을 쭉 묵상해 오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스라엘이 지금 심판이 코앞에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은 이제는 하나님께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 그들이 이제 심판을 받게 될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단 말이죠. 남유다의 멸망과 직결되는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 속에 이런 아름다운 은혜, 회복의 메시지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큰 은혜 아닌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망의 메시지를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도 아픔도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니라 회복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서도 그 회복이 나타나기를 기뻐하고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죠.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고 또 주님도 우리로 말미암아 기뻐하시는 하루가 되시도록 우리의 삶을 내어드렸으면 좋겠어요. 처음 에덴을 지으시고 하나님은 아름다운 축복의 관계 가운데 살아가기를 원하셨죠. 오늘 우리의 삶이 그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며 하루를 채워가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하루 다 되기를 기대하고 바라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축복 넘치는 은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